엔터테인먼트 어워즈 시상식이 끝난 직후 곧장 연습실로 향한 박서진의 성실함이 돋보이는 가운데 그의 곁을 지키며 일상을 세심하게 관리해주는 익숙한 조력자의 모습이 함께 포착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영광의 트로피보다 무거운 팬들과의 약속, 연습실 불을 밝힌 박서진의 진심. 2026년 새해의 시작과 함께 트로트 황태자 박서진이 다시 한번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개최된 2025 KBS 연예대상에서 당당히 최우수상을 거머쥐며 예능과 음악을 아우르는 최고의 스타임을 입증한 그였지만 시상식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그가 향한 곳은 축배를 드는 파티장이 아닌 차가운 공기가 감도는 연습실이었습니다. 수억 명의 시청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수상 소감을 전했던 박서진은 다음날 새벽 단 한 명의 관객도 없는 연습실에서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이 이토록 본업에 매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자신을 믿고 기다려주는 팬들에게 첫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완벽한 무대를 선사하겠다는 일념 때문입니다. 상을 받았다고 해서 안주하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는 것이 그의 철학입니다. 화려한 드레스 슈트를 벗어던지고 편안한 연습복 차림으로 마이크를 잡은 그의 모습은 그가 수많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밖에 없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힌 그의 이마는 황금빛 트로피보다 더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웃음과 감동의 하모니, 동생 효정이 차려낸 럭셔리 힐링의 실체. 성실함의 아이콘 박서진의 곁에는 언제나 든든한 조력자이자 최고의 활력소인 동생 효정이 있습니다. 오는 10일 방송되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는 오빠의 최우수상을 축하하기 위해 효정이 준비한 기상천외한 힐링 이벤트가 공개됩니다. 효정은 시상식 뒤풀이와 밤샘 연습으로 지친 오빠를 위해 거실 한복판의 거품이 가득한 욕조를 설치하는 파격적인 기획력을 선보였습니다. 최우수상 수상자에 걸맞은 럭셔리 대우를 해주고 싶었다는 효정의 순수한 진심은 박서진을 당황하게 했지만 이내 안방극장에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상의를 탈의하고 어색하게 거품 속에 몸을 담근 박서진과 그런 오빠를 보며 뿌듯해하는 효정의 티격태격 케미스트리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절로 미소를 짓게 합니다. 효정은 단순히 웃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오빠의 건강을 위해 특별한 해장 요리와 자신만의 비법이 담긴 숙취 해소법을 전수하며 세심한 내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실 남매의 전형을 보여주면서도 서로를 깊이 아끼는 이들의 모습은 박서진이 프로 무대에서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게 만드는 가장 단단한 뿌리가 되고 있습니다. 전석 매진의 신화 뒤에 숨겨진 노력 그리고 최연소 팬과의 만남. 박서진의 첫 전국 투어 콘서트는 이미 전석 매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순항 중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연습 과정뿐만 아니라 실제 콘서트 현장의 뜨거운 열기도 함께 전해질 예정입니다. 특히 현장을 방문한 수많은 팬 중 박서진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흔든 인물은 바로 무대 위로 꽃다발을 들고 나타난 최연소 팬이었습니다. 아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노래에 위로를 받았다는 작은 팬의 정체의 현장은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아이를 품에 안고 눈시울을 붉힌 박서진은 이런 분들이 있기에 내가 존재한다며 더 낮은 자세로 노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시상식 다음 날에도 연습실로 직행했던 그의 성실함은 결국 이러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필연적인 선택이었음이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에게 팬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이자 그를 지탱하는 힘의 원천입니다. 그의 무대가 매번 전설로 기억되는 이유는 화려한 기술보다 그 속에 담긴 진심의 무게가 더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쓰는 박서진의 새로운 챕터는 이제 시작이다. 2025년의 끝과 2026년의 시작을 최우수상이라는 영광으로 장식한 박서진이지만 그는 이제 막 더 큰 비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살림남을 통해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과 본업인 가수로서 보여주는 압도적인 카리스마는 그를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시상식 직후 연습실로 향한 그의 발걸음은 일회성 화제가 아니라 그가 평생을 걸어온 정직한 삶의 태도를 대변합니다. 박서진과 효정 남매가 만들어가는 유쾌하고도 감동적인 일상은 오는 10일 밤 10시 살림남을 통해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영광의 순간에도 평정을 유지하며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아티스트의 고뇌와 그를 지키는 가족의 사랑은 연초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의 성실함이 만들어낼 다음 기적은 무엇일지 대한민국은 지금 그의 목소리와 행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선수의 끊임없는 노력과 동생 효정 양의 따뜻한 배려가 어우러진 이번 방송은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응원하며 박서진 선수가 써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해봅니다.
기사가 즐거우셨다면 팔로우와 좋아요로 응원의 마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지가 아티스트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왕관의 무게와 팬들을 향한 약속. 박서진의 2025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 수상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트로트 가수가 예능계에서도 확고한 주역으로 자리 잡았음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대중이 정작 놀란 지점은 트로피의 화려함이 아니라 그 트로피를 내려놓자마자 다시 연습실 거울 앞에 선 그의 뒷모습이었습니다. 2026년의 시작을 알리는 박서진의 행보는 그가 장구 신동을 넘어 국민 가수로 불릴 수밖에 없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연습실의 불빛, 멈추지 않는 성장의 동력. 시상식장에 꽃가루가 채 가시기도 전에 연습실로 향한 박서진의 선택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팬들에 대한 책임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첫 전국 투어 콘서트를 앞둔 시점에서 그는 수상이 주는 달콤한 휴식보다 무대의 완벽함을 우선시했습니다. 박서진 측 관계자는 서진 씨는 상을 받은 날 밤에도 콘서트 setlist를 수정하며 고민했다며 자신을 믿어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지 않아야 한다는 압박감이 오히려 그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라고 전했습니다. 연습실에서 포착된 그의 모습은 매서웠습니다. 장구채를 잡은 손에는 굳은 살이 박여 있었고 수백 번 반복했을 노래 마디마디를 다시 점검하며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러한 치열함은 박서진이 가진 천재성보다 노력이 그의 진짜 무기임을 증명합니다. 최우수상이라는 타이틀이 주는 무게를 회피하지 않고 실력으로 그 가치를 입증하려는 아티스트의 고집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효정과의 현실 남매 케미, 위로가 되는 가족의 존재. 살림남을 통해 공개된 동생 효정과의 에피소드는 박서진의 인간적인 면모를 가장 잘 보여주는 창구입니다. 효정이 준비한 엉뚱한 거품 목욕 이벤트는 시청자들에게 폭소를 유발했지만 그 기저에는 오빠의 고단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동생의 깊은 배려가 깔려 있었습니다. 럭셔리 코스라는 명목 하에 벌어진 좌충우돌 상황들은 박서진이 유일하게 무장해제되어 웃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효정이 정성껏 끓여낸 해장찌개 한 그릇은 화려한 축하 연회보다 박서진에게 더 큰 힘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만인의 스타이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티격태격하는 평범한 오빠로 돌아가는 그의 일상은 팬들에게 친근한 위로를 건넵니다. 가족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에 박서진은 거친 연예계 생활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눈물과 환희의 대서사시. 전국 투어의 서막을 알리는 공연 현장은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최우수상 수상 이후 처음으로 팬들과 직접 마주하는 자리였기에 그 열기는 평소보다 뜨거웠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언급된 최연소 팬과의 만남은 박서진의 음악이 전 세대를 아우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아이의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전달된 꽃다발을 받으며 박서진이 흘린 눈물은 지난 세월의 고생을 모두 씻어내는 정화의 눈물이었습니다. 매진 사례를 기록 중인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박서진과 팬들이 쌓아온 유대감을 확인하는 축제의 장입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이 상은 제가 잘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제 손을 잡아주셨기에 가능했던 일이라며 모든 공을 팬들에게 돌렸습니다. 낮에는 연습실에서 땀 흘리고 밤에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2026년 가요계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증명한 왕관의 무게, 그리고 멈추지 않는 장구채의 리듬. 박서진의 2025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 수상은 단순한 트로피 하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비주류로 취급받던 트로트 가수가 지상파 메인 예능의 주역으로 당당히 인정받았음을 시사하는 상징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중을 정말로 놀라게 한 것은 화려한 시상식장의 조명이 아니라 다음날 새벽 차가운 연습실 거울 앞에 선 그의 뒷모습이었습니다. 성실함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박서진을 수식하는 단어는 많습니다. 장구의 신, 효자 가수, 그리고 이제는 예능 대세까지. 그러나 그 모든 수식어를 관통하는 핵심은 바로 성실함입니다. 많은 스타가 정점에 올랐을 때 잠시 휴식을 선택하거나 축배를 들지만 박서진은 오히려 자신을 더 가혹하게 채찍질했습니다. 연습실에서 만난 그는 상을 받은 순간 기쁨보다 무거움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최우수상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만큼 팬들이 자신에게 기대하는 수준이 한층 더 높아졌을 것이라는 책임감 때문입니다. 첫 전국 투어 콘서트를 앞둔 시점에서 그는 단 한 곡의 박자, 단 한 번의 장구 퍼포먼스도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완벽주의적 면모는 오늘날의 박서진을 만든 원동력이자 그가 왜 롱런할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효정과 서진, 현실 남매가 주는 따뜻한 위로. 박서진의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는 단연 동생 효정입니다. 이번 살림남 방송에서 보여준 효정의 힐링 이벤트는 서툴지만 진심이 담긴 가족애의 정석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실에 펼쳐진 거품 욕조는 겉보기에 우스꽝스러울 수 있지만 오빠의 피로를 어떻게든 풀어주고 싶어 고민한 동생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두 사람의 티격태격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주면서도 동시에 묘한 안도감을 선사합니다. 아무리 높은 상을 받고 유명해져도 집으로 돌아가면 자신을 평범한 오빠로 대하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은 박서진이 중심을 잃지 않게 붙잡아주는 가장 튼튼한 닻입니다. 효정의 엉뚱한 해장법과 장난 섞인 응원은 박서진이 연예인으로서 겪는 압박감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최고의 보약이었습니다. 팬덤과의 동행, 2026년 박서진의 찬란한 비행. 콘서트 현장에서 포착된 최연소 팬과의 만남은 박서진의 음악이 전 세대를 아우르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어린아이의 고사리 손에 들린 꽃다발을 받으며 눈시울을 붉힌 그의 모습은 그가 왜 그토록 본업에 진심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했습니다. 그에게 팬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함께 지탱해온 동반자입니다. 전국 투어 매진 행렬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2026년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더 넓은 스펙트럼의 음악과 방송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우수상이라는 영광을 연습실의 땀방울로 승화시킨 그가 이번 투어에서 어떤 전무후무한 무대를 선보일지 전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땀방울이 만드는 기적, 최우수상 그 이상의 가치. 박서진이 보여준 수상 직후의 행보는 단순한 성실함을 넘어 프로 아티스트가 가져야 할 덕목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턱시도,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 세례가 쏟아지는 시상식장은 모든 연예인이 꿈꾸는 정점의 순간입니다. 하지만 박서진에게 그 정점은 다음 목표를 향한 새로운 출발선에 불과했습니다. 연습실 불빛 아래서 다진 팬들과의 약속. 시상식장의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모두가 축배를 들 때 박서진은 홀로 연습실 거울 앞에 섰습니다. 장구채를 잡은 손에 굳은 살은 그가 걸어온 고단한 시간을 대변합니다. 최우수상이라는 타이틀이 주는 무게감은 그를 나태하게 만들기보다 자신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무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은 박서진의 연습실 직행 소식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한 스태프는 밤새 이어진 시상식 일정으로 몸이 천근만근일 텐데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안무와 가창을 점검하는 모습에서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 깨달았다며 경외심을 표했습니다.
박서진에게 연습은 고통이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기 위한 가장 진실한 언어였던 셈입니다. 효정과의 유쾌한 일상, 그 속에 숨겨진 가족애. 살림남에서 보여준 동생 효정과의 에피소드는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럭셔리 힐링 코스라는 명목하에 펼쳐진 거품 목욕 소동은 시청자들에게 폭소를 안겼지만 그 이면에는 오빠의 고생을 누구보다 잘 아는 동생의 애틋한 마음이 서려 있습니다. 티격태격하며 장난을 치다가도 오빠의 건강을 걱정하며 특별 해장국을 끓여내는 효정의 모습은 박서진이 지치지 않고 달릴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가족임을 보여줍니다. 가족은 박서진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자 스타라는 화려한 거칠애를 벗어던지고 청년 박서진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유일한 안식처입니다. 이러한 따뜻한 가족 이야기는 그를 응원하는 팬들에게도 큰 위로와 감동으로 다가오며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만듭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진심이 닿는 무대를 향하여. 이제 팬들의 시선은 박서진의 첫 전국 투어 콘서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석 매진이라는 놀라운 기록은 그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박서진이 최우수상 수상자로서 처음 선보이는 대규모 공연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완성도 높은 무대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연소 팬과의 만남에서 보여준 그의 눈물은 박서진이 지향하는 음악의 방향을 잘 보여줍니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모든 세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노래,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무대. 그것이 박서진이 꿈꾸는 진정한 트로트의 가치입니다. 연습실에서 흘린 땀방울은 콘서트장의 열기로 승화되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초심을 잃지 않는 장구 프린스, 박서진의 성공 뒤에 숨겨진 철저한 자기관리. 박서진이 2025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을 거머쥔 것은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입지를 다진 것을 넘어 대중이 그의 인간적 진정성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음을 보여준 결과다. 하지만 시상식의 화려한 샴페인이 채 식기도 전에 연습실로 향한 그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이것은 단순한 근면함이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철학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1. 성공의 무게를 견디는 방법, 연습만이 살길이다. 박서진에게 최우수상이라는 타이틀은 완성이 아닌 새로운 책임감이었다. 그는 평소에도 스스로에게 매우 엄격한 것으로 유명하다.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와 시원한 가창력을 뽐내지만 그 3분의 무대를 위해 수백 시간을 홀로 연습실에서 보낸다. 연습실 직행은 그의 팬덤인 닷별에 대한 예우이기도 하다.
전국 투어 콘서트를 앞두고 그를 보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 찾아올 팬들에게 최고의 완성도를 보여줘야 한다는 강박에 가까운 책임감이 그를 연습실로 밀어넣은 것이다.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종종 나는 천재가 아니다. 남들보다 한 번 더 두드리고 한 번 더 불러야 직성이 풀리는 노력형일 뿐이라고 말해왔다. 그 겸손한 태도가 지금의 그를 만든 원동력이다. 이 효정과의 티격태격 속에 담긴 가족애의 힘. 방송에서 보여줄 동생 효정과의 에피소드는 박서진의 인간미를 가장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 럭셔리 힐링 코스라며 거실에 준비한 거품 욕조는 예능적인 재미를 주지만 그 이면에는 오빠의 고생을 누구보다 잘 아는 동생의 애틋한 마음이 담겨 있다. 박서진은 가족을 위해 가수가 되었고 가족의 응원 덕분에 힘든 무명 시절을 버텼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다 아는 스타가 되었음에도 동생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지고 당황하는 평범한 오빠의 모습으로 돌아간다. 이러한 별표 별표 현실 남매 별표 별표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대를 형성하며 박서진이라는 사람을 더욱 입체적으로 보이게 만든다. 시상식의 최우수 연예인이 아닌 동생이 차려준 해장찌개를 먹으며 투덜거리는 그의 일상은 그가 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지를 증명한다. 3. 최연소 팬과의 만남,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힘. 콘서트 현장에서 공개될 최연소 팬과의 만남은 이번 방송의 눈물 버튼이 될 전망이다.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깨고 어린아이들까지 그의 노래에 열광하는 현상은 박서진이 가진 대중적 흡수력을 보여준다. 꽃다발을 건네는 어린 팬의 고사리 손을 맞잡은 박서진의 눈물은 가식 없는 진심이었다. 그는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곳이 어디든 달려가겠다고 다짐해왔다. 어린 팬의 순수한 응원은 박서진에게 그 어떤 상장보다 더 큰 훈장이 되었을 것이다. 이러한 따뜻한 교감은 박서진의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4.
2026년 더 큰 날개를 펼칠 박서진의 여정. 2026년은 박서진에게 있어 전환점이 되는 해다. 첫 전국 투어 콘서트의 전석 매진은 이미 그의 티켓 파워를 입증했고 예능에서의 활약은 그를 국민 호감 반열에 올렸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는다. 앞으로 박서진은 음악적으로 더 깊이 있는 변화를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와의 접목을 통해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할 계획이다. 또한 살림남을 통해 보여준 진솔한 일상은 그를 광고계에서도 탐내는 최고의 모델로 만들고 있다. 정직하고 성실하며 가족을 사랑하는 그의 이미지는 어떤 브랜드와 만나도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기 때문이다.